선거 출마하면서 맨 먼저 제시했던 키워드가 안전입니다. 제가 경찰청 차장으로 작년에 연말에 명예퇴직을 하고 출마를 하게 됐는데요. 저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꿈꾸고 있습니다. 충북 증평, 진천, 음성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임호선입니다. 요즘들은 뭐 많이 쓰지는 않지만 경찰을 일컬어 민중의 지팡이라는 말을 많이 썼던 거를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지팡이라는 게 내 몸무게를 이겨내야 되듯이 국민의 어렵고 힘든 그 짐을 이겨냈을 때 지팡이가 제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거라는 생각에서 지팡이를 맨 먼저 키워드로 꼽고 싶습니다. 저는 겸손한 권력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지금까지 권력이 그 국민들에게 겸손하지 않았다. 그것이 뭐 검찰이 되었든 뭐 경찰이 되었든 또 다른 어느 권력기관이 되었든 국민 위에 군림할 수는 없다는 그 기본 전제 하에서 개혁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참 겸손해졌다. 정말 국민 위에 군림하는 권력은 정말 역사 속에 묻혔다. 이런 평가가 좀 나왔으면 하는 소망으로 정치에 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 비누를 들고 싶어요. 비누가 뭐냐 하면 자기 몸이 닳아 없어지지만 남을 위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헌신한달까? 그런 부분들이 정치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덕목으로 삼을 만한 어떤 이미지가 아닐까 싶어서 저는 비누를 두 번째 키워드로 꼽고 싶습니다. 그리고 21대 국회가 비누처럼 닳아 없어질지언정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정말 일하는 국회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논의가 있는데 그런 21대 국회가 됐으면 하는 소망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물을 끌어당기기도 하고 때로는 밀어내기도 하는 자석이 있잖아요. 자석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소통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정말 당이 사상과 이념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뭉쳤다는 의미에서 당이라는 이름을 쓰는 거와 마찬가지로 정말 자석처럼 함께 일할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 일을 이뤄내고, 또 우리 가치와 철학에 닿지 않는 거는 또 밀어낼 건 또 밀어내야 되는, 그것이 또한 정치의 모습이기도 하고 우리의 삶의 일상의 어떤 뭐 상징이랄까? 그런 차원에서 저는 자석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소통의 이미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섯 글자로 딱 정의를 내리고 싶어요. 미래의 현존. 어차피 미래는 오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100년 걸릴 일을 그냥 두면 100년 만에 되고, 10년 걸릴 일을 그냥 두면 10년 만에 되겠죠. 그러나 정치권에서 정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노력을 한다면 미래를 앞당길 수 있잖아요. 살고 싶은 나라, 살고 싶은 세상을 정말 바람직한 정치를 통해서 앞당길 수 있다면 앞당기는 것이 가장 우리 정치가 국민들에게 보여드리고 또 그 수행해야 될 임무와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산결산 이제 특별위원으로 속해가지고 이제 결산 소위를 들어가서 그 결산 서류를 넘기면서 여야 우리 의원님들이 같은 마음으로 세금이 낭비된 부분이 없는지, 좀 더 잘 집행됐어야 되는 부분들이 없는지 하는 거를 살피는 그런 모습 속에서 아, 정말 이것이 국회구나. 정말 여야를 떠나서 정말 국민의 삶을, 국민의 민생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국회의 모습이 아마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국회의 모습이 아닐까. 아, 이제 좀 달라졌다. 여야가 정말 함께 국민의 삶을 걱정한다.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는 좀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음성 진천 혁신도시가 있습니다. 근데 이 혁신도시가 정주 여건이 좀 바닥이고 만족도도 지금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께서 터잡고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좀 만들게 하고 싶고, 철도의 사각지대거든요. 중부 내륙선 지선과 수도권 내륙선이 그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 그리고 음성 금항 지역을 거쳐서 혁신도시로 연결되는, 그거를 제가 우리 지역의 많은 주민들의 공통적인 관심사고요.
그런 부분들을 좀 뒷받침하고 싶습니다. 여성과 청소년이 행복해야 만인이 행복한 세상입니다를 줄임말입니다. 약자와 소수, 또 다소 소외된, 우리가 제대로 그간 돌보지 못했던 그런 어떤 하나의 상징으로 본다면 그런 사람들이 21대 국회가 마치고 나서 살맛까지는 아니더라도 희망이 보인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결혼 이민자라든지 또 결혼 이민자 2세, 또 그 용어도 사실 좀 적절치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북한 이탈 주민이라든지 그 2세 이런 분들이 제대로 아직은 우리 사회에서 제대로 돌봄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산재, 자살, 교통, 사고 이 위험으로부터 좀 안전한 세상을 만들자는 게 이제 국민 생명지키기 3대 프로젝트인데, 그런 분들이 산재라든지 자살이라든지 교통사고로부터의 안전, 그리고 정말 복지 혜택을 조금은 더 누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좀 만나게 하고 싶습니다. 4년 뒤에 <laughs> 되게 민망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 너 고생했다. 끝없는 그리움이 나에게는 힘이 되어 내 스스로 길이 되어 그대에게 갑니다. 이렇게 중얼거리고 살아왔는데 끝없는 그리움으로 여기까지 왔는지는 모르지만 내 스스로 길이 되어 너한테 갔으면 좋겠다, 호선아.